야고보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아멘. 음, 사람들은 누구에게나 욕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욕망의 사전적인 의미는 무엇을 가지거나 하고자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이러한 마음들이, 이러한 욕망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욕망이라는 놈은 만족함이 없어요. 뭔가를 원하고 가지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을 하면요, 오십이라는 것을 얻었다면 백을 갖고 싶고, 백을 얻었다면 이백을 갖고 싶은 것이 이 욕망이라고 하는 놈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도 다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셨겠지만 한 가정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러면 그 부모가 가장 바라고 원하는 것이 뭘까요? 네, <laughs> 그냥 다른 거 없어요. 아이가 딱 태어나는 순간 기쁨과 또 동시에 아, 건강하게만 자라달라, 이 마음이에요. 그런데 어때요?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건강만 해다오 했던 그 마음이 온데간데 없고, 아, 이왕이면 키도 좀 컸으면 좋겠고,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좋은 대학도 갔으면 좋겠고, 좋은 곳에 취직도 했으면 좋겠고, 자꾸 욕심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러한 욕망들을 그래서 우리 마음에는 만족이 없어요. 그러나 이 인간의 욕망을 무조건 나쁘다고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에게 욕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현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살려고 마음만 먹으면 참 좋겠는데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 아무런 욕망이 없어서 맥이 빠지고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는 마음도 또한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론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이 욕망이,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는 이 욕망이 때로는 우리 행동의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삶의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추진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상을 살아갈 에너지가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아, 이 욕망은 나쁜 거야 라고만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인간의 마음에 내재되어 있는 이 욕망이 무엇을 욕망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성숙하지 못한 사람, 그리고 그 욕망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자신의 잘못된 욕망 때문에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고 더 나아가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 분쟁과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이 갖기 위해서, 그래서 빼앗고 싸우고 다투는 것이 어찌면 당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초대교회는 화평과 연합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것을 자기 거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밭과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시대가 흐를수록 이 화평과 연합과 조화로움과 나눔이 점점점 퇴색되어져 가고 조화 연합의 균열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계속 우리가 야고보 일 장부터 우리가 주일날 이 야고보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야고보 사도는 이 본문에서 교회 안에 일어나는 싸움과 다툼에 대해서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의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이 속한 교회 공동체 안에도 다툼과 싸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먼저 보면 이 다툼의 원인을 야고보 사도는 외부적인 것에서 찾지 않았어요. 자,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네, 다툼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지 않고 내부, 인간의 부패한 죄성에서 찾고 있어요. 인간의 부패한 본성에서 찾고 있어요. 그것이 뭐라고 말합니까? 정욕이라고 말합니다. 너희 중에 생기는 싸움과 다툼이 어디서부터 온 것이냐? 너희 지체 안에서 싸움을 일으키는 정욕에서 나온 것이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야고보 사도는 이 싸움과 다툼의 원인을 인간의 정욕에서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기쁘게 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기쁘게 하고자 하는 마음. 이렇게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추구하다 보면 결국 다툼까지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군대 용어로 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전투하다라는 의미로 이 야고보 사도가 쓴 거예요. 따라서 자신의 기쁨, 자신을 기쁘게 하는 마음을 추구하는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다투면서 자기 자신이 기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마치 군인이 전쟁하듯이 다른 사람들과 싸워서 그것을 쟁취하는 것으로 야고보 사도는 보았어요. 즉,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기적인 개인의 욕망과 욕심, 정욕, 내가 원하고 또 기뻐하는 것은 반드시 얻겠다라고 하는 이 욕심, 이것이 공동체 안에 논쟁과 갈등을 일으키고 결국은 그 논쟁과 갈등을 뛰어넘어 다툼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조금 더 가지려고 하는 세상입니다. 조금 더 가지려고 엄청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 간에도 보이지 않는 무역전쟁을 하며 자원전쟁을 하며 더 우리나라가 가지려고, 공동체 안에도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엄청난 싸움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갖지 못한 것을 탐하고 자신이 갖지 못한 것을 얻기 위해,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얻기 위해서 폭력을 휘두르고 살인까지 해서라도 그것을 얻으려고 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을 해요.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그런데 여러분, 더 안타까운 건 세상은요, 그렇게 욕심을 부리고 다투고 싸우고 시기하고 때로는 살인까지 저지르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지만 얻지 못할 때가 많아요. 세상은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죽더라도 상관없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아니, 더 나아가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산 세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얼마나 치열하십니까? 여러분의 직장 생활이 얼마나 치열하십니까? 이 한 달 일하고 급여를 받기 위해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여러분, 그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나쁜 욕망이에요. 다른 사람을 죽여서라도 내가 살아야 한다. 여러분, 이 욕망은 나쁜 욕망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이러한 다툼과 싸움이, 논쟁이 끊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세상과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더 차지하기 위해서, 내가 원하고 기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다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욕망과 정욕은, 욕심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가치와 가치와 사고가 교회를 흔들지 못하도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키고 교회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분쟁과 다툼은 인간의 본성에 내재되어 있는 이기적인 욕망, 이 이기적인 욕망이 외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연합으로 잘 세워가기 위해 반드시 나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드러나고 나의 기쁨을 위해서 일하고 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어서 이 절 하반절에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자, 이 절 상반절 앞서 야고보 사도는 사람들이 얻지 못하는 것을 욕심을 부리고 서로 죽일 듯이 싸우고 다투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도 얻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것은 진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사람들을 짓밟고 싸우고 다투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할 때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말합니다. 자, 앞서 우리는 일 장을 살펴보았을 때 우리의 지혜가 부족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이는 이런 말이기도 해요. 성도들이 기도하기 전에 먼저 욕심을 내고 시기하고 다툼을 일삼는 것을 짐작하게 하는 말씀이에요. 자, 여기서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하는 야고보 사도의 권면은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위로부터 부어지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는 우리에게 화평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치고받고 싸우고 다투고 하지만 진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이러한 화평과 연합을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기적인 욕심으로 싸우거나 다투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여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권면한 야고보 사도가 오늘 삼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구하는 기도가 무조건 응답받는 것이 아님을 말씀해요. 자, 삼 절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네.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구하는 모든 것들은 응답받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곧 이기적인 목적과 세상적인 욕구를 위해서 구하는 것은 받지 못한다라고 말을 해요. 이것은 잘못 구하는 기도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구하는 것을 외면하시는 분이세요. 그런 자의 기도를 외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주님의 약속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기도는 응답받는다고 했는데 그럼 어떤 기도가 응답받느냐? 참되고 진실하게 자신을 낮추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응답받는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후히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바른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바른 자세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그분의 의를 구하면 받지 못할 이유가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분쟁과 다툼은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 것일까요? 보이는 현상, 어떠한 상황, 그것이 만들어낸다고 보기 이전에 우리 인간에 내재되어 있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모든 일의 중심이 되고 싶은 마음, 내가 우리 교회의 중심이 되고 싶은 마음, 내가 우리 공동체의 중심이 되고 싶은 마음, 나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마음, 내가 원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하는 욕심, 이것이야말로 다툼과 분쟁을 초래한다라는 것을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 곧 정욕에서 시작한 이기적인 나만을 위한 마음에서 시작한 봉사와 헌신과 사역은 그 끝이 아름답지 못합니다. 결국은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봉사와 헌신과 이 사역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어떤 동기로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계십니까? 올바른 가치를 갖고 시작한 것입니까? 이를 추진하는 원동력, 세상을 살아가는 에너지가 되는 바른 욕망입니까? 아니면 나를 기쁘게 하고자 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시작된 것입니까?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이 기도는 어떤 동기로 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내가 어떤 동기로 예배하고 어떤 동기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사역을 하는지 우리는 잘 살펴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동기를 가지고 내가 힘을 쏟고 있는지 우리는 내 자신을 잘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동기가 아닌 내가 원하고 기뻐하는 것은 반드시 얻겠다라고 하는 욕심에서 시작된 사역이라면 반드시 그곳에는 다툼과 분쟁만 있기 마련입니다. 어떤 동기로 사역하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떤 동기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지 잘 살피십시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위해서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부어지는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화평케 할 것이고 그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사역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동기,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다 그렇게 산다고 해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처음 교회에 등록하고 혹 모태신이라 신앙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은혜의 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때 그 은혜를 받았을 때, 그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나요? 주님, 주님 한 분만이면 저는 충분합니다. 저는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그랬던 마음들이 여러분 퇴색된 것은 아닙니까? 시대가 흐를수록 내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이 교회에서 처음 은혜를 누렸던 그 은혜의 때는 무엇인지 다 감사했습니다. 무엇이든지 은혜의 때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 마치 부모가 키도 컸으면 우리 자녀가 더 키도 크고 더 공부도 잘했으면 그런 마음처럼 혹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변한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태어났을 때 그 자녀가 건강하기만 해다오 했고 학교에 들어가고 했을 때 공부 좀 잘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여러분, 그 머리 부모 머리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몇 등 하셨어요? 괜히 애 잡지 마세요. 해솔이 잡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주님의 은혜를 누렸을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은 그래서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니에요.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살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잘못된 욕망을 다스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몸된 교회는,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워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응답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잘 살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